안녕하세요. 웨더뉴스캐스터 유진입니다. 한 주의 시작인 오늘 미세먼지와 함께 안개까지 짙게 끼면서 뿌연 하늘이 드러나 있는 아침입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는 전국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지만 초미세먼지는 중서부 지방을 중심으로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대기 정체가 이어지면서 중서부 지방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짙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환경부 기준으로 보통 수준이 계속되겠지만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으로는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고요. 초미세먼지는 나쁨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호흡기 청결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환경부 기준과 더블유에이치오 기준 모두 보통 수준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은 대기 정체로 인해 국내 오염물질이 축적되면서 경상도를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짙겠는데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외출하실 때 황사용 마스크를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요일부터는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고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캐스터 유진이었습니다.